운명을 바꾸는 십 분. 이렇게 가을이 아름답게 물들어가는 시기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일상적인 활동을 하기가 조금은 쾌적해진 것 같은데요. 오늘은 돈을 끌어당기는 비밀의 물건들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들은 단순한 소품이 아닌 우리의 운명까지도 바꿔줄 수 있는 물건들인데요. 우리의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주고 돈을 끌어당겨주는 중요한 물건들에 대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시작 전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비밀 물건. 일. 붉은 봉투 안에 든 엽전. 붉은 봉투는 예로부터 축복과 행운을 상징합니다. 여기에 재물의 기운을 담는다는 의미로 엽전 세 개를 넣어 지갑이나 집안 서랍에 보관하면 돈을 끌어당기고 금전운이 좋아지는데요. 물론 요즘에는 엽전을 구하기 힘드니 오래된 동전으로 대신하셔도 됩니다. 유의하실 점은 매년 새해가 밝을 때마다 붉은 봉투를 교체하셔야 한다는 점인데요. 이는 새로운 기운을 불러들이고 이전의 에너지를 정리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비밀 물건. 이 원형 거울. 원이라는 모양은 완전함과 조화를 상징하며 좋은 에너지를 순환시키는 형태인데요. 이러한 원형으로 이루어진 거울을 적절한 위치에 배치하면 돈을 끌어당기고 집안의 기운을 더욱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집안의 북쪽 벽이나 부엌에 원형 거울을 두면 좋은 기운이 집안을 잘 순환하게 되는데요. 거울을 통해 좋은 기운이 계속해서 순환하므로 금전적 안정감이 높아집니다. 반면 침실에 원형 거울을 두는 경우 거울이 침대를 향하지 않도록 설치해야 하는데요. 이는 수면 중에 에너지를 방해하거나 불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비밀 물건. 삼. 황금종. 황금종은 단순한 장식품을 넘어 재물운을 활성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 소품인데요. 물론 진짜 금이면 좋겠지만 꼭 금이 아니더라도 그냥 금빛이 나는 다른 금속의 종도 괜찮습니다. 황금종은 그 자체로 부유함과 금전적 안정감을 상징하며 금빛의 광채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좋은 기운을 부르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이 황금종을 집안의 현관이나 거실 입구에 매달아 두면 방문객들이 드나들 때마다 아름다운 소리를 울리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순환시키고 집안의 기운을 정화하며 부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돈을 끌어당기는 효과가 있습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비밀 물건. 사. 녹색초. 녹색은 풍수에서 번영과 성장을 상징하는 색으로 자연과 부합하는 기운을 지닌 색상인데요. 녹색초를 활용하면 금전적인 에너지가 집안에 더해져 부의 기운을 더욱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월요일마다 녹색 초를 켜는 것은 한 주의 시작부터 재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드는 좋은 방법인데요. 초를 켤 때는 잠시 명상을 하거나 금전적 목표를 마음속으로 떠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만약 향이 있는 녹색 촛불을 선택한다면 은은한 향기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와 공간 전체에 활기를 더할 수 있어 더욱 효과적인데요. 이런 작은 행동을 통해서 매주 새로운 재물의 기운을 불러들여 보시길 바랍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비밀 물건. 오. 오색실로 묶은 열쇠. 오색실로 묶은 열쇠는 돈을 끌어당기는 대표적인 물건인데요. 열쇠는 열림과 보호를 상징하며 중요한 물건이나 서류 근처에 두면 금전적 기회를 지키고 좋은 기운을 불러옵니다. 여기서 다섯 가지 색상의 실을 사용하는 이유는 각각의 색이 재물운과 관련된 특정한 기운을 불러들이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빨간색은 행운과 활력을, 파란색은 안정과 평화를, 노란색은 풍요와 번영을, 초록색은 성장과 희망을, 검정은 보호와 깊이를 상징합니다.
이 오색실이 결합된 열쇠는 재물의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며 금전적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는데요. 이 오색실 열쇠를 여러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곳에 두어서 여러분의 삶에 풍요와 안정감을 더해 보시길 바랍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비밀 물건. 육. 청자 그릇에 든 동전. 청자 그릇은 동양에서 음양의 조화를 상징하며 고유의 청아한 색감과 단아한 디자인이 공간의 균형을 잡아주는데요. 청자의 차분한 에너지는 돈을 끌어들이는 데 효과적이며 여기에 작은 동전을 담아두면 집안의 금전적인 에너지가 강화되고 안정됩니다. 이렇게 동전을 담은 청자 그릇은 거실이나 부엌과 같은 가족이 자주 모이는 곳에 두는 것이 좋은데요. 이곳에 놓인 청자 그릇은 좋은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발산하여 가정의 재정적 안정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청자 그릇을 자주 닦아주고 정성을 들인다면 더욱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 붉은 봉투 속 엽전과 마찬가지로 청자 안에 동전을 새해마다 새로운 것으로 교체하면 신선한 에너지가 더해져 금전운이 더욱 활성화됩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비밀 물건. 칠. 행운을 불러오는 풍차 모형. 풍차 모형은 바람을 타고 좋은 기운을 회전시키며 돈을 끌어들이는 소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바람이 불 때마다 도는 풍차의 회전은 돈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재물이 모인다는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풍차 모형을 창가나 발코니처럼 바람이 자주 드나드는 곳에 두는 것이 좋은데요. 이렇게 하면 바람이 불 때마다 행운과 함께 재물운이 돌며 지속적으로 돈의 기운이 집안에 순환하게 됩니다. 특히 금속 소재로 된 풍차 모형은 돈을 끌어들이는데 더욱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풍수적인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금속 소재의 풍차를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비밀 물건. 팔. 물방울 모양의 보석이나 유리. 물방울 모양의 보석이나 유리는 풍수에서 부와 행운의 흐름을 상징하는 특별한 물건입니다. 이 형태는 자연에서 물이 흐르는 모습을 연상시키며 재물의 순환과 풍요로운 에너지를 담고 있다고 여겨지는데요. 물방울 모양의 보석이나 유리 장식을 화분 안에 넣어두면 돈이 마치 물처럼 끊이지 않고 흘러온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화분 안에 물방울 모양의 보석을 두면 식물과 함께 재물의 흐름이 더욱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데요. 물방울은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흐름을 나타내므로 집안의 긍정적인 기운이 지속적으로 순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돈을 끌어당기는 비밀 물건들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이런 작은 소품들이 여러분의 삶에 운명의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우실 겁니다. 여러분이 항상 기억하셔야 할 사실은 운명을 바꾸기 위해 필요한 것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이라는 사실인데요. 소소한 변화가 모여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엔 오늘 미처 알려드리지 못한 돈을 끌어당기는 비밀 물건에 대해 마저 알려드리려고 하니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돈과 재물을 끌어당겨서 더욱 여유로운 생활을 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모두에게 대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운명을 바꾸는 십 분이었습니다.